대한민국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갈치. 감칠맛 나는 환상적인 그 맛. 입에서 살살 녹는 고품격 밥도둑 갈치. 갈치 중에 갈치, 제주도 은갈치. 푸른바다 청정 제주의 신선함을 그대로. 백 퍼센트 국내산, 백 퍼센트 자연산, 백 퍼센트 제주 은갈치. 제주 푸른바다에서 잡아올린 은빛 찬란한 은갈치를 그대로. 급속 냉동으로 싱싱함을 그대로. 손질 세척으로 꺼내기만 하면 바로 요리를. 고춧가루 팍팍! 잘 익은 무랑 함께 얼큰한 갈치조림. 천일염 살살 뿌려서 바삭바삭! 뼈와 가시조차 부드러워 뼈채 먹어버린다는 제주 은갈치 구이. 칠십 센티미터 내외 튼실한 은갈치를 머리, 꼬리 제거하고 깨끗하게 세척. 믿을 수 있게 손질한 갈치 그대로 통째로 담았습니다. 다섯 마리씩 한 팩에 진공 포장. 다섯 마리, 열 마리, 열다섯 마리, 스무 마리, 총 스무 마리가 대박 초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, 삼만 구천구백 원. 한 마리당 이천 원도 안 되는 천구백구십 원. 제주 은갈치 한 마리를 천구백구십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일생일대 기회. 잠깐! 만 원만 추가하시면 팔십 센티미터 내외 튼실한 두툼한 은갈치를 세 토막. 원물 기준 총 열한 마리 분량에 서른세 토막을 사만 구천구백 원에 진공팩 포장으로 보관도 간편, 나눠먹기도 간편한 제주 은갈치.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 입맛 없는 남편, 까다로운 아이들, 부쩍 식욕이 없어진 부모님들을 위해 맛있는 제주 은갈치로 밥 한 그릇이 뚝딱! 석쇠나 그릴에 노릇하게 구워 먹고 무를 깔고 바글바글 끓여서 국물에 갈치살 올려서 한 입 먹으면 바삭 튀겨서 버릴 것 하나 없이 싹! 입안에 바삭바삭 부서지는 바로 이 맛이 싱싱한 제주 은갈치 맛!
제주도 은갈치는 비싸잖아요. 근데 이렇게 저렴하고 푸짐하게 먹을 수 있다니 <laughs> 대박인 것 같아요. <laughs>
총 스무 마리가 대박 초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, 삼만 구천구백 원. 잠깐! 만 원만 추가하시면 팔십 센티미터 내외 튼실한 두툼한 은갈치를 세 토막. 원물 기준 총 열한 마리 분량에 서른세 토막을 사만 구천구백 원에. 첫째, 백 퍼센트 제주산 은갈치.
제주에서 왔습니다. 제주에서 날아온 제주의 싱싱함, 제주의 신선함을 그대로. 백 퍼센트 국내산, 백 퍼센트 자연산, 백 퍼센트 제주 은갈치. 쉽게 상처나서 그물로는 건질 수 없는 갈치. 일일이 한 마리 한 마리 채낚기로 잡아올려 찬란한 은빛 비늘이 살아있는 제주 명물, 제주 특산품 은갈치. 둘째, 믿을 수 있는 제주 은갈치. 제주 수협 직판장에서 새벽부터 경매를 통해 신선도가 좋은 백 퍼센트 자연산 제주 은갈치만 직수매. 위생적인 해썹 설비에서 소금 간 없이 손질, 세척. 진공 급속 냉동으로 탄력 있고 신선한 맛을 그대로 담아 직배송. 믿을 수 있는 제주 은갈치. 안심하고 드십시오. 셋째, 맛있는 제주 은갈치. 탄력 있고 희디흰 속살. 갈치는 역시 제주 은갈치가 맛있습니다. 감칠맛 나는 환상적인 그 맛. 입에서 살살 녹는 고품격 밥도둑 갈치. 음. 대한민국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갈치. 감칠맛 나는 환상적인 그 맛. 푸른 바다 청정 제주의 신선함을 그대로. 백 퍼센트 국내산, 백 퍼센트 자연산, 백 퍼센트 제주 은갈치. 손질 세척으로 꺼내기만 하면 바로 요리를. 석쇠나 그릴에 노릇하게 구워 먹고 무를 깔고 바글바글 끓여서 국물에 갈치살 올려서 한 입 먹으면 바삭 튀겨서 버릴 것 하나 없이 싹! 입안에 바삭바삭 부서지는 바로 이 맛이 싱싱한 제주 은갈치 맛. 칠십 센티미터 내외 튼실한 은갈치를 머리, 꼬리 제거하고 깨끗하게 세척. 믿을 수 있게 손질한 갈치 그대로 통째로 담았습니다. 다섯 마리씩 한 팩에 진공 포장. 다섯 마리, 열 마리, 열다섯 마리, 스무 마리, 총 스무 마리가 대박 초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, 삼만 구천구백 원. 한 마리당 이천 원도 안 되는 천구백구십 원. 제주 은갈치 한 마리를 천구백구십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일생일대 기회. 잠깐! 만 원만 추가하시면 팔십 센티미터 내외 튼실한 두툼한 은갈치를 세 토막. 원물 기준 총 열한 마리 분량의 서른세 토막을 사만 구천구백 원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